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고된 하루를 마치고 퇴근하시는 우리 대우조선 노동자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번 6월 1일 지방선거에 우리 아주동을 대표해서 그리고 우리 대우조선 노동자들을 대표해서 거제 시의원이 되고자 다시 재선에 도전하는 현역 시의원 김용운입니다. 여러분들께 제 지지를 부탁드리고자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한 번 더 선택해서 우리 노동자들을 위해서, 우리 아주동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노동자들의 대변인, 노동자들의 친구, 아무나 말하기 참 쉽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과연 그러한 행보를 보여왔는가, 과연 그러한 행동을 취해왔는가, 이런 판단이 우선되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2019년 1월 산업은행이 대우조선을 현대중공업에 특혜 매각하겠다고 기습 발표한 그 순간부터 저는 대우조선 매각 반대 시민대책위를 구성하고 집행위원장을 맡아서 반대 투쟁에 앞장서 왔습니다. 필요하면 경남도청에서 김경수 도지사를 향해서 왜 도지사가 매각 반대 운동에 나서지 않느냐, 왜 도지사가 매각 반대 입장을 천명하지 않느냐고 외쳤습니다. 거제시의회에서 도지사야말로 경남도민의 삶을 무한 책임지고 있는 사람인데 거제 경기와 우리 노동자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는 이 순간에 왜 이런 방구도 하지 않느냐라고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있는 세종시로 달려갔습니다. 산업은행이 있는 서울로 달려갔습니다. 수많은 노동자들과 그렇게 3년을 싸웠습니다. 대우조선 정문 앞에 시민대책위 텐트를 치고 무더운 여름을 3번 보내고 추운 겨울을 3번 보냈습니다. 3년을 그렇게 싸웠습니다. 노동자 여러분, 말로는 쉬운 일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난 시기 그렇게 일해왔던 후보가 있습니다. 저 기호 3번 김용운 한 번 더 선택해 주십시오. 우리 대우조선과 우리 노동자들의 권익과 미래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대우조선을 비롯한 대한민국 거대 조선소에는 수많은 하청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처우와 임금이 지극히 상식적인 수준을 벗어나 있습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하청 노동자들이 요구하는 임금 인상 30% 절대로 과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생계를 위해서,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그리고 거제 경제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인상되어야 합니다. 지금 대우조선에 일할 사람이 오지 않습니다. 삼성조선소에 일할 사람이 오지 않습니다. 기술력을 가진 우리 숙련 노동자들이 더 이상 조선소에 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임금이 지나치게 낮습니다. 두 번째, 너무 위험한 노동 강도입니다. 이거 해결하지 않고서 한국의, 대한민국의 조선이 다시 어떻게 부활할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노동자 여러분, 이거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우리 거제에서부터 나서야 됩니다. 거제시의회에서 많은 시의원들의 입장을 모아서 시장에게 요구하고 도지사에게 요구하겠습니다. 우리 하청 노동자들의 임금이 좀 더 향상되어서 최소한의 가정이 유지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서겠습니다. 지난 시기 550% 상여금 어느 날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최저임금에 산입된다는 편법 아닌 편법을 통해서 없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임금을 깎아놓고 어떻게 더 많은 노동자들이 일하러 오기를 바라겠습니까? 제대로 된 임금 책정해야 됩니다. 토요 무급휴가 강요할 때 이거 안 된다고 시의회에서 목소리 높여 이야기한 사람 유일하게 저 김용운입니다. 수많은 하청 노동자들이 백신 휴가도 없이 아파가면서도 일을 했습니다. 오죽했으면 금요일 저녁에야 백신을 맞았겠습니까? 토요일, 일요일 그나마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무급이더라도 쉴 수는 있으니 그나마 금요일 저녁에 가서야 백신을 맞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확진 여부를 검사를 하고 이 결과를 기다리기까지 짧으면 4시간, 길면 8시간, 이거 전부 유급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거 매우 불합리했습니다. 개인의 필요가 아니라 회사의 필요에 의해서 검사를 받게 했으면 그 검사에 걸리는 시간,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 당연히 유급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것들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거제시의회에 우리 노동자를 좀 이해할 수 있는 후보, 노동자의 땀의 가치를 제대로 좀 아는 후보, 이런 사람이 시의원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16명 시의원 중에 그런 사람 한 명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호 3번 저 김용운 보내주십시오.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필요하면 싸우고, 필요하면 설득하고, 필요하면 다독여서 우리 노동자들의 이익을 최선으로 지켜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기호 3번 김용운입니다. 내일 모레 사전투표, 6월 1일 본투표 기권하지 마시고 우리의 권리를 위해서 꼭 투표해 주십시오. 기호 3번 김용운에게 꼭 투표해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보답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기호 3.